가난과 역경의 가치를 입증한 이재명 리더십, 그와 동시대를 살아가는 즐거움. 1. 탁월한 실전형 문제 해결 리더십. 어린 시절부터 노동을 경험하고 현장에서 부딪히는 삶을 살아온 이재명 대통령의 배경은 지자체 행정을 수행할 때도 현장으로 직접 가서 바로 고치는 방식으로 나타났습니다. 예산이 부족하고 갈등이 많은 지역 문제를 다루며 말보다 행동이 먼저라는 태도가 강화됐고, 이는 현재 국정에서도 속도, 실용성, 현장성을 중시하는 스타일로 이어졌습니다. 이 혹독한 정치 사법적 위기를 뚫으며 형성된 내면의 단단함. 정치 경력 내내 사법 리스크 논란이 몰아쳤지만 그 경험은 오히려 심리적 내구성과 위기관리 능력을 단련시켰습니다. 비판과 압력을 견디며 정책 추진하는 집중력, 그리고 흔들리는 조직을 다잡는 힘은 오늘날 외교 경제 국면에서 드러나는 끈질긴 추진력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3. 가난, 차별을 겪으며 체득된 반기득권 민생 중심 감각. 어린 시절부터 겪은 사회적 어려움은 그의 리더십에 약자의 문제를 우선순위로 두는 가치관을 심어줬습니다. 기득권의 반발에도 멈추지 않는 태도, 민생경제를 국가 핵심 가치로 보는 관점은 모두 개인적 역경을 극복해온 경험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릇된 방향 운운하는 조희대의 사법부는 결국 국민의 사법부로 개혁될 것입니다. 내란도 철저히 추궁하게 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사법특권 특혜 집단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